네, 안녕하세요. 지도로 배우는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분양을 앞두고 있는 아주 큰 형님 소식이 있어서 전해드릴까 합니다. 어디냐면 바로 래미안 원펜타스인데요. 이 래미안 원펜타스는 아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신반포 십오 차가 재건축한 단지로 우리나라 최고의 입지 중 하나인 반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위치를 먼저 보시면 요 서초구 위쪽이 반포죠. 여기가 반포고 이쪽이 신반포라고 하면 되는데 그 중에서도 바로 여기가 래미안 원펜타스입니다. 이 주변을 보면은 이 위쪽이 아크로 리버파크, 그 옆이 래미안 원베일리, 그리고 이쪽이 반포 주공이라고 하는 반포 디에이치 클래스트, 래미안 트리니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냥 옆에 단지들만 봐도 이 원펜타스가 얼마나 좋은 입지인지 설명이 끝났다고 보시면 되죠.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 최고로 비싼 아파트가 바로 이 아크로 리버파크이고, 이제는 그 아크로 리버파크보다 더 비싼 래미안 원베일리가 있는 곳이 이곳입니다. 그리고 나중에는 이 반포 주공이 재건축한 단지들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비싼 아파트가 될 예정입니다. 그렇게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다는 아파트들 사이에 있는 게 래미안 원펜타스입니다. 뭐 입지 설명을 제가 더 굳이 안 해도 되지만 조금만 더 해보면, 이 초등학교가 반포초등학교 여기 있어요. 반포초등학교 여기 있는데 이곳으로 배정이 됩니다. 그래서 학교까지 아이들 보내기가 너무 좋아요. 또한 이 주변에 뭐 반포중, 신반포중, 세화여중 뭐 다 너무 좋은 학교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한 가지 아쉬운 거는 반포에서 학원가가 여기에 형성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 학원가까지 이동이 조금은 거리가 있다는 게 단점인데 큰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이 반포라는 게 원래는 우리나라 지금은 현존 최고의 입지 중 하나인데 원래는 이 압구정에 비해서 훨씬 떨어지는 지역이었어요. 그런데 지금은 압구정과 더불어 최고의 입지인 그런 곳이 되었는데요. 그 이유는 이 모든 반포의 단지들이 다 재건축으로 새 아파트로 바뀌고 있고 한강변을 끼고 있고, 또 특히 이 반포 쪽은 대단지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인기가 많아졌습니다. 그래서 부촌으로 완전 자리매김했고 실제로도 이 주변에서 돈을 많이 버신 분들은 반포로 많이 입성한다고 합니다. 뭐 여기 있는 반포자이, 그리고 여 아래에 있는 래미안 퍼스티지를 기반으로 해서 그 위에 있는 아크로리버파크, 뭐 원베일리, 신반포 쪽, 이제 곧 있으면 메이플 자이까지 들어오면 더 인기가 많아지겠죠. 여기가 교통도 너무 좋고 신세계백화점 강남도 있고 또 고속버스 터미널이 여기에 있습니다. 그래서 좀 복잡하긴 해요. 근데 사실 복잡하면 더 인기가 많고 입지가 좋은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여기 성모병원도 있죠. 그래서 뭐 빠지는 게 없는 곳이 바로 반포입니다. 그 중에서 이 래미안 원펜타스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입주 예정으로 이제 진짜로 입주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더 이상 분양을 미룰 수가 없습니다. 그런 후분양 단지이고 아마 분양하면 바로 잔금 치고 입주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. 조금 아쉬운 거는 세대수예요. 이 반포가 다 대단지로 많이 이루어져 있긴 한데 그 중에서 원펜타스는 육백사십일 세대로 조금은 규모가 작습니다. 뭐 그래도 아주 작은 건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면 충분히 뭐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. 또한 신반포역에서 바로 초역세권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뭐 이 주변에서도 경쟁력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아까 말씀드렸던 육백사십일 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 물량은 이백구십이 세대입니다. 뭐 규모에 비해서 그래도 많이 나온 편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, 타입별로 보면은 오구 타입이 삼십칠 세대, 팔십사 타입이 이백십오 세대, 백칠 타입이 이십일 세대, 백삼십칠 타입이 열한 세대, 백오십오 타입이 네 세대, 백구십일 타입이 네 세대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. 뭐 결론적으로 가장 인기가 많은 오구와 팔십사의 물량이 제일 많이 형성되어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. 분양가가 아직 모집 공고가 나오지 않아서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분상제를 받는 단지이기 때문에 주변 단지에 비해서는 십억 이상 저렴하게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. 그래서 거꾸로 말하면은 여기에 청약 당첨이 되면은 그야말로 로또가 당첨된 거랑 똑같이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뭐 혹시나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이번 청약 기회를 잘 노려서 이 우리나라 최고의 입지 중 한 곳인 반포에 잘 입성해 보시기 바랍니다. 아마 경쟁률은 뭐 엄청나게 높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럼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래미안 원펜타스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